그 다음에 이제 누구지?
자, 둘 중에 한, 한 사람 받아.
여기.
비록 오늘 봤, 어, 며칠 전에 봤지만 특채로 붙은 게 있지 않니? 그래서 그치.
특채 예원. 예.
삼, 어, 삼 개 특채니까 수고
특예원. 특예원.
특예원.
많았고 그 물어봤잖아? 뭘 원하는지?
네.
과자를 물어봤지?
어?
네.
여러 번.
어?
난 내가 뭘 물어봤는지 모르겠어.
나도 몰라.
예원이 카라멜 물어보지 않았어?
어?
여기 안에 숨겨져 있는 거 있어요.
그거다. 저거 초콜릿이다.
어, 어, 짱 많아.
짱 많지? 그리고 과자를 원했기 때문에
대박.
하.
이거 추가가 들어가. 그 크리스마스 쇼핑할 때 아, 아는 누나랑 같이 가가지고 얘가 막 이런 애들이 있는데 내가 뭘 사줘야 될까 그래서 뭐 물어봤어. 누구야, 몇 살이야? 그래서 당연 대학교 일 학년이라고 했더니
<laughs>
이런 게 시험 공부할 때 그냥 특효약이다 해가지고 이거를 섞어서 캐나다에서 나오는 것만 드렸습니다.
오.
우와.
감사합니다.
야,
수고했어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주경이.
마지막 주경이.
난 내가 뭘, 저도 먹을 거 원했나요?
아, 그랬지. 그니까.
나는 막 그렇게 원했는데. 그 캐나다에서만 파는 햄버거 좀 갖고 올 수 없냐고.
맞아.
<laughs> 나는 처음에 그랬었어.
아, 맞아. 인조고기 달라고 했는데 그거를 고려를 해봤는데 고기는 비행기에 가져올 수가 없더라고요.
아, 맞아. 그걸 고려를 해봤다고?
주경이, 내가 고이 때 널 처음 봤는데 하, 이제 대학교 이 학년이 되네.
맞아. 슬프네.
진짜 시간 빨리 간다. 수고했고 앞으로 뭐지? 편입하고 공부하느라 엄청 스트레스 많이 받겠지만 이걸 먹으면서 기분을 차리자.
아, 축하합니다.
오빠 에스비에스에서 갖고 온 거야, 에스비에스?
같은 거 같아. 똑같네. 똑같네.
아니야 아니야.
아, 똑같네, 안에는.
그 소개가 했어.
어?
자, 여기까지 똑같았지?
네.
이제 자, 진짜 하이라이트. 내가 굿즈 들고 온다고.
아니, 제, 죄송한데 혹시 물건 팔러 온 거 아니죠?
또 이제
네.
네, 오늘 들고
연장자?
<laughs>
오신 상품은요, 이게 날마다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천십육 년도 때부터 온 건데, 이거는 전체 여기다 펼칠 테니까 좋아하는 거를 골라가지고.
또 연장자부터 받아야 돼요?
아, 진짜 영업사원 같아요. 옷차림도 그래가지고.
야야, 이거 위아래 없다.
피디님.
어, 굿즈 아니야, 이거?
이거 다 굿즈인데 공식 굿즈는 아니야. 공식
아.
그냥 고르면 돼요?
굿즈는 아닌데 골라요.
그냥 고르면 돼요? 몇 개 골라요?
원하는 거 다 가져, 다 가져가도 돼.
나, 남, 나는 남는 거 가져갈게.
나 근데 있는 게 좀 많네?
자, 이 년 전에 입사하셨죠?
네.
벌써?
네.
이때
아니, 뭐지? 이게 무슨 진짜 사장님이 주는 것 같아요.
아, 네, 진짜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자리인가요, 지금?
네.
<laughs>
이거 약간,
마지막 본게 고이였는데
야, 가지지 마, 형 가져와.
나 고이.
그때 맞아. 그때 놀러가가지고 그때 막
와, 진짜 고이 때 봐서 성인이 돼서 다시 봤어.
진짜 이제 내 이제 대학교 이 학년이니까 시간이 많이 흘렀지.
아, 제이.
그동안 엄청 수고했고 그동안 우리 같이 열심히 일해서 배도 많이 탔고 그래가지고 고마운 의미로 선물을 드립니다.
와.
자, 박수!
하고
어, 이건 뭐예요?
뭐야? 아까 그거잖아.
뭔지 알아?
오, 냄새 좋다.
뭐?
이 비누다.
너랑 잘못
캐나다 비누.
저 캐나다 비누 말했죠? 캐나다 비누 진짜 좋아.
아, 진짜?
우리 엄마가 여기 캐나다 비누 전부터 쓰고 있었는데 나 기숙사, 기숙사 살아가지고 몰랐었는데 집 가니까 비누가 너무 좋아서 물어보니까 캐나다 비누라는 거야.
며칠 전에.
근데 그거 쓰니까 피부 진짜 많이 가라앉는다.
오.
오, 아싸.
그거
자, 소감 어떠세요?
아, 소감이요?
예.
아, 이렇게 입사 이 년 차에 드디어 선물을 받게 되어서 <laughs> 앞으로 한 이십 년은 더 있으면 무슨 선물이 기다릴지 너무 기대되는 선물이었습니다.
부담.
이십 년이면 우리 저 병진이 형 몇 살이죠?
아이, 뭐야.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